안미라 본부장님은 대전에서 부방대 및 국민주권 자유시민연대, 퍼스트코리아 모든 시민단체를 도와주고 계시고요. 항상 묵묵히 섬기시는 분이십니다. 큰 박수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대전 국민주권 자유시민연대 총괄본부장 안미라입니다. 제가 이 지금 강창호 단장님이 이렇게 고군분투하시는 내용을 얼마 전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나 고생하시는 모습이 안타까워서 제가 이렇게 이제 조금 돕게 되었는데요. 정말 이렇게 우리 시민단체들이나 애국 시민들이 적극 나서 주셔야만 됩니다. 얼마나 외로운 싸움을 하고 계신지 모릅니다. 대전의 애국 시민 여러분들, 전국에 계신 애국 시민 여러분들, 월성 1호기 공정재판 감시단 도와주십시오. 전국에서 후원금도 좀 보내주시고 또 이렇게 집회가 있을 때마다 공지가 나가면 많이 참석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체코에다가 원전 수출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탈원전이 무슨 웬 말입니까? 지금 이 월성 1호기 재판이 빨리 종결돼서 지금 중환자실에 있는 월성 1호기를 살려내서 가동시키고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활발하게 원전이 이게 활성화가 돼야만 제2의 체코가 생기고 제3의 체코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도 이 재판은 속히 판결이 나야 되겠고 또 탈원전 비호 세력들을 색출해서 엄벌에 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정의로운 활동에 모두 동참합시다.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고운 말씀을 잘 하시는데 이렇게 참고 계셨습니다. 예. 체코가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 우선 협상자가 선정이 되었고 내년 3월에 본계약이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탈원전을 하지 않는 나라라는 것을 우리가 선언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체코한테 원전 지어주는데 우리가 탈원전 하잖아요. 우리 supply chain이 무너집니다. 우리 supply chain이 무너지면 거기 지어졌던 부품 조달이 안 됩니다. 당연히 그래서 탈원전을 해버리면 그 나라한테 원전을 공급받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 재판부가 그런 거를 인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